고당도 플랫폼. 아, 드디어 이제 나의 백억의 회사가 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냥 포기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결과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제 백억을 팔려면 이제 사람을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보라점에서 이제 나의 그 용인술이 이제 어느 정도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야채를 그렇게 뭐 과일로 비하면 천분의 뭐 한 십 정도? 내 야채를 그렇게 잘 알지 못하거든요. 그냥 기본만 알아요, 기본만. 음. 하지만 뭐 기본 알아가지고 돈 벌 수는 없거든요. 그럼 결국 뭐냐? 사람은 내가 과일에 대한 사람은 정말 잘 보거든. 그러면 이제 이 뭐 보라 정도의 그 조그마한 상권에서 내가 그 뭐 중매인을 좀 잘 볼 줄 알며 그냥 자리 잡는데 돈 버는 건 별로 어렵지 않다고 보거든요. 왜냐면 과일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의 백억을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나의 그 모든 그 투자한 걸 포기해야 될지 결판이 난다고 봐야죠. 왜냐면 안 되는 걸 계속 할 필요는 없거든. 그냥 뭐 과일만 하는 그냥 플랫폼하고 디티점만 하고 마는 거지 뭐. 예. 뭐 나도 나이도 있고 어쨌든 간에 이제 하지만 엄청난 확신은 있습니다. 왜냐면 나의 데이터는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이 데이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좀 벗어나도 바로 내가 이게 피드백 할 수 있거든. 이번엔 정말 기대가 커요. 음. 그거 뭐 월 매출 일억 별로 관심 없어요. 진실은 오천에 삼십 퍼센트 마진. 예? 오천 팔고 삼십 퍼센트 마진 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. 그러려면 그 구매 원가 엄청 낮아야 돼요. 근데 야채로 구매 원가를 낮추기는 정말 쉽지 않다. 어. 오돈차 팔아야 돼, 오돈차. 열여섯 발들 팔아야 야채에서 구매 원가를 이십 퍼센트 정도 낮출 수가 있어요. 그 정도 팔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. 어쨌든 간에 깨끗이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이번에 안 되면 그냥 백억 안 갈라고. 정말로. 그 대신에 내가 생각한 만큼 그 용인술이 내가 되면 정말 모든 것을 쏟아부으려고요. 한번 보자고요. 난 자신 있거든. 확신도 있고, 그 다음에 안 될 수가 없어. 음, 뭐 불안 요소는 딱 하나지. 아, 불안 요소는 아니지. 어쨌든 뭐 신부장마 자기가 말한 만큼만 하면 이거는 천 퍼센트 되는 수밖에 없거든. 예, 한번 보자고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내가 원하는 야채 네트워크망을 얻었거든. 이 조합 갖고 안 된다면 이건 다 이제 판매자 능력 부족이거든. 그러면 깨끗이 접어야지 뭐. 왜냐면 야채를 또 내가 언제 배우냐고. 아이고 이제 귀찮아요. 못하겠어. 하여튼간에 요번에는 무조건 받아들입니다. 김성환아, 네 처자식을 생각해라. 이제는, 이제는 정말로 음, 받아들이고 해야지 뭐. 음. 아무튼 요번에는 결과에 승복하자.